2021 1학기 기말고사 선화예고 음악계열 14번 문제입니다. 세포 내 소기관에 대한 설명 중 옳은 것을 모두 고르시오 그랬네. 자, 맞는 거 찾는 거야. 모두래. 그럼 정답이 2개, 3개 뭐 이럴 수 있겠죠. 그죠? 체크할게요. 자, 1번에 소포체. 소포체. 세포를 둘러싸서 세포 안을 주변 환경과 분리한다. 세포를 싸가지고 세포 안을 환경과 분리한다고? 이거 뭐니? 이거는 막이죠, 막. 세포막이야. 됐죠? 바로 틀렸지. 생명체와 환경을 구분하는 거는 막입니다. 막. 됐죠? 1번 틀렸고. 2번 리보솜. 리보솜 작은 알갱이 모양. 자, 이 말은 막이 없다는 거죠. 그죠? 맞네요. 단백질 합성한다. 맞죠? 막 없는 건 대표가 인, 리보솜. 그렇죠. 2번 맞고요. 3번에 엽록체. 광합성하죠. 광합성. 광합성은 식물한테만. 그렇지. 맞죠? 4번에 액포. 자, 액포 액체 주머니야. 됐죠? 노폐물 저장하고요. 됐어? 색소가 더 갖고 있을 수도 있고. 됐죠? 문제 없지? 그 다음에 세포 내 농도 삼투압 조절하고요. 그죠? 그런 것들. 광합성, 포도당합성은 요거는 엽록체죠? 엽록체. 틀렸죠? 이쪽은 이겁니다. 광합성하는 거는. 됐지? 마지막 5번. 미토콘드리아. 세포 호흡하죠? 세포 호흡합니다. 됐죠? 그 다음에 세포의 구조와 기능 결정. 이건 누구 얘기니? 세포의 구조와 기능 결정하는 자체가 생명활동의 중심이란 얘기야. 생명활동을 조절한다 이런 얘기인 거야. 누구니 이거는? 핵이죠, 핵. 그죠? 미토콘드리아는 세포호흡, ATP 합성 그런 거죠. 미토콘드리아는 이렇게 뺄까? 세포호흡, 세포호흡, 그 다음에 ATP 합성 이런 역할을 하는 거지. 됐죠? 지금 나온 얘기는 핵입니다. 핵. 아, 틀렸어요. 됐죠? 따라서 옳은 것 2, 3번이네. 됐죠? 2021 1학기 기말고사 선화예고 음악계열 14번 문제의 정답은 2번과 3번이 맞습니다.